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의 주옥 같은 댓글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노산으로 인한 우영우론은 팩트였다. 이제 요거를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정확한 데이터를 지금 내놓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추정을 하는 자료들은 많이 있는데, 저는 또 대표적으로 보면 확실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특수학교에 갈 대상자를 우리가 보면 충분히 제가 볼 때 추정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분명하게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결혼도 늦게 하고 갈수록, 그리고 그 출생아 수, 산모의 나이도 계속적으로 늦어지고 있는 거는 오래동안 진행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설립별 특수학교 수인데요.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 출생아 수가 줄어가지고 일반적인 초중고 같은 경우는 지금 통폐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학급에 있는 인원수도 줄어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수학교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022년도 교육부의 특수교육 통계를 보더라도 전체 대상자 같은 경우는 10만 명이 넘지만 실제 특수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사람은 27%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학생들은 일반 학교의 특수학급에 그렇게 이제 공부를 받고 있어요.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전문적인 특수학교를 보내고 싶어 하지만 지금 학교가 부족하다 보니까 대학 진학보다 어려운 특수학교 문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예전에 2017년도에 논란이 되었던 일인데, 그때 당시 강서구에서, 서울 강서구에서 특수학교 설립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강서구 주민들이 반대를 했어요. 그러면서 교육감하고 주민 토론회가 열렸는데, 그때 당시 장애학생 학부모들이 무릎을 꿇으면서 그 강서구 주민들한테 호소하는 안타까운 일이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는 지금 특수학교가 더 필요한 상황이다. 분명히 이건 말이 안 되죠. 아이는 줄어들고 있는데 특수학교 수가 늘어나는 거는 노산과 분명히 관련이 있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여러분들 댓글인데, 출산 연령이 높아지는 만큼 여성과 남성의 나이도 올라갔을 텐데 보통 남성이 더 나이가 많으니 장애아가 나올 확률이 높아진 게 여성의 노화 때문인지 남성의 노화 때문인지 연구된 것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조금 검색해 보시면 매우 많은 자료가 나옵니다. 자, 남자의 정자는 장애아 확률과 무관합니다. 무관하고, 그런 이유는 뭐냐고 하면 정자는 계속 없어졌다가 새로 생기고 그렇습니다. 다시 새롭게 생기고 나면 영세죠.
그래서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반면 여성의 난자 같은 경우는 나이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나이가 젊을수록 난자의 질이 좋고 나이가 많을수록 난자가 노화가 되어서 난자의 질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바로 노산의 확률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마 요 밑에 것 같은 경우는 아마 인터넷에서 많이 돌아다니는 짤인데 이제 오른쪽 분이 그 의사신데요. 여기 나오죠. 남자의 나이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요런 내용입니다. 톡톡 클리닉 산부인과 뭐 요런 영상이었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산부인과 의사분들은 만 30세부터 노산이라고 하셨어요. 사실은 30세부터 모든 위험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제가 그때 영상에는 제가 뭐라고 이야기했었냐고 하면 WHO와 대한산부인과 학회에서는 만 35세를 노산으로 규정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해 주신 거를 제가 보고 한번 확인해 보니까 대한산부인과 협회에서 노산에 대한 기준을 새롭게 발표를 했습니다. 뭐냐고 하면 산모의 초산연령, 염색체 이상, 태아의 다운 증후군 발생 빈도의 변화를 나타내면서 만 29에서 30세까지는 주의를 당부한다. 그리고 만 31세부터는 초기 노산으로 이렇게 정의를 새롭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30세도 노산은 31세 이상도 노산은 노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성들에 있어가지고 정말 건강한 아이를 낳으려고 하면 여기가 만 29부터 좀 위험 경고를 알렸으니까 이전에 낳는 게 건강한 아이를 낳는 나이라고 저는 판단이 되네요. 하여튼 가급적이면 뭐 여성분들 빨리빨리 출산하는 게 건강한 아이를 낳는다. 이제 그거는 좀 제발 좀 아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보기 싫어지네요. <laughs> 이분이 이제 좀 연배가 있으신 분 같은데 그 아마 영상 내용이 워낙 충격적이다 보니까 이런 반응을 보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아들 지금 24세이신 것 같아요. 결혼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솔직히 33살이 넘으면 위험. 그런데 30대 초반 여자들이 연애할 여자도 없을 듯하고 여자 꽃대는 히말라야인지라 하면서 눈물의 이모티콘을 올리셨습니다. 참 이게 제가 볼 때 사회적인 지금 문제라고 생각되는데 여성들이 20대를 어떻게 보면은 flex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여성으로서 출산하기 위해서 황금기잖아요. 그 황금기를 너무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면서 정말 중요한 시간인데 의미 없는 시간으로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2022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20대의 아이를 낳는 사람이 18.35%밖에 안 돼요.
20세 이하는 거의 뭐 매우 미미하고 대부분은 뭐냐? 거의 뭐 80% 이상은 지금 30대에 출산을 한다는 거예요. 앞에서도 보셨잖아요. 만 31세부터 초기 노산이고 20에서 29에서 30은 주의를 당부해야 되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여성들이 지금 30대 들어서 결혼을 하고 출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계속적으로 늦어지고 있어요. 이게 멈출 기미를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들을 가지신 이 아버님께서는 이런 게 정말 걱정이 되는 거죠. 아무래도 나중에 아들이 결혼을 하고 손자가 나왔는데 이런 리스크가 올라간다는 거는 할아버지 되실 분으로서는 매우 두렵죠. 진짜 보기 싫다. 차라리 모르면 나은데 이런 진실을 아는 게 사실 마음이 아픈 거죠. 아픔다. 그렇게 저는 보였고요. 그리고 저는 제일 안타까운 건 그거죠. 아무래도 정부라든가 언론들이 이것에 대해서 진실을 알려야 됩니다. 근데 진실을 알리고 있지 않죠. 뭐 일부 내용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그거를 학대 재생산을 하면서 이거를 일종의 캠페인까지 가야 돼요. 근데 지금 이런 걸 하고 있지 않죠. 이거는 뭡니까? 일종의 직무유기예요. 우리가 행정법상으로 본다면 우리는 이거는 부작위죠. 직무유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정말 아니다. 이거는 특히 정부, 뭐 언론들이야 뭐 그렇다 쳐도 정부에서 이런 거를 계속적으로 국민들한테 알리지 않는다? 이거는 정말 직무유기고 부작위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거 내용을 보면요. 행복한 결혼, 단란한 가정을 갖기 위해 반드시 어린 여성, 세계는 넓고 어리고 예쁜 여성은 얼마든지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딱 이거를 보니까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예, 뭐 지금 돌아가셨지만 대우그룹의 전 김우중 회장이 예전에 책 제목이었죠. 세상은 넓고 할 일은 많다. 이 단어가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맞습니다. 세상은 넓고 그리고 한국 남자를 원하는 세계 여성들은요, 매우 매우 많습니다. 한국을 동경하고 한국 남자들 매너 좋고 얼굴도 보면 잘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동경하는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어 공부를 열심히 하셔가지고 해외 여성 시도를 해보세요. 지금 저도 이제 이런 거 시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커뮤니티 같은 거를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성사 되시는 분들 많습니다. 물론 실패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꽤 많은 분들이 성사하고 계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연애 중이고 이제 결혼도 실제 들어가시는 분들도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사례가. 그래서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시고 한번 화이팅 해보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보면요. 정부 차원에서 국교를 제대로 지원 지도해야 한다고 주장하셨고 그리고 그게 아니면 이제 이 나라는 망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물론 이게 이제 정부 차원에서 하면 제일 좋겠죠. 제일 좋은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 여성들 눈치를 많이 봅니다. 특히 정치권 같은 거는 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에 실제 진행되기는 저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완전히 여성 권력들이 무너진 이후에는 가능하겠지만 현 시점에서는 사실 어려운 게 저는 어쩔 수 없다라고 저는 보이고요. 제가 바람이라고 한다면 최소한 방해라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뭐 행정적으로 보더라도 상당히 까다로운 게 많다고 합니다. 막상 서류 들고 가더라도 뭐 이것저것 태클 걸고 특히 이제 거기 있는 그 출입국 관리소에 있는 직원들이 여직원들이 많은가 봐요. 꼬투리도 많이 잡고 하여튼 되게 피곤하게 많이 한대요. 그리고 지금 여성가족부 같은 경우도 지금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하고 있었던 국제결혼에 대한 지원 사업을 뭐 계속 여기에도 태클을 거면서 지금 많은 지방자치단체들이 요거에 관련돼서 조례가 있었었는데 이 조례들을 지금 폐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아쉽긴 아쉽습니다만은 일단은 저는 그렇습니다. 뭐 정부의 지원까지는 안 바란다. 최소한 방해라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